바로 이티 유튜브 구독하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들. 이티 유튜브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TV 이티스타 TV 함께하는 미니게임 파티 파이널! 들어가겠습니다. 미니게임 파이널에 오신 걸 환영한다. 우리 모두 128개의 게임을 즐길 수가 있다. 자, 5승리로 갈게요. 제일 치열한 게 5승리야. 재밌는 게 몇 번이었더라, 얘들아. 기억이 안 나서. 아, 복불복 가자. 자, 56번 복불복입니다. 5개의 스위치 중 1개의 스위치는 함정이다. 잘못된 스위치를 건드리면 죽게 되는 게임입니다. 이게 바로 운게임이죠. 이렇게 5개의 스위치. 여러분들이 그 1박 2일을 보셨으면 알겠지만은, 자, 1박 2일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이제 그 까나리 액젓 같은 거죠. 선택을 해서 까나리 액젓이 걸리면은 패배를 가져가는 경기입니다. 이제 선택기를 해주세요. 초록색님 1번으로. 아, 살아나네요. 예. 자, 앞에 분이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자, 무사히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갈색 살았고요. 다음 파란색입니다. 파란색 들어가는데, 아, 아우. 렉 너무 심해 지금. 어우, 풀렸다. 리키야, 컴퓨터 문제 있나 보다. 이거는 방금 5번에서 함정에 걸렸기 때문에 5번 절대 아니야. 거봐. 자, 좋았어. 나 통과. 자, 보라색님 1번! 1번에 과연 함정이 있을지? 아, 살았네요. 자, 주황색입니다. 주황색. 주황색 3번! 아, 죽었네요. 거봐, 3번 아니라니까. 자, 초록 아니고요. 리키야, 그 공유기 설정해봐. 그거 네이버 치면 나오거든. 와, 이거 3분의 1이네. 좆됐네. 나는 5번 아까 했는데 4번 안 했어. 4번 산다. 이런 미친. <laughs> 자, 좋았어. 2명 남았습니다. 자, 초록과 갈색의 싸움이, 초록과 갈색. 초록 살았고요. 갈색 5번입니다. 오! 살아돼요. 자, 다음은 초록. 아, 살았고요.
갈색! 아, 이건 너무 확률이 적었죠. 예. 이렇게 돼서 연두색의 승리로 첫 번째 경기 마무리되네요. 자, 두 번째 경기 연두색이 선택을 합니다. 연두색이 선택하는 두 번째 게임은 과연 뭐가 될지. 굴하지 않게. 암호해독 6개의 유닛이 왼쪽부터 순서대로 나타난다. barracks에서 해당 유닛과 같은 유닛을 생산해라. 먼저 5포인트를 달성하면 승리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네, 그 나오는 대로 생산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Medic ghost medic medic firebat marine. 이걸 어떻게 빨리 하지? Ghost ghost medic ghost ghost marine. 아, 아깝다. 나 지금 마우스로 대기하고 있었는데. Marine ghost marine marine ghost marine. 와, 갈색 뭐지? Ghost marine firebat ghost marine medic. 오케이. 간다. Medic marine firebat ghost medic medic. 아, 주황색 잘했네. 갑니다. Ghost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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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host marine. 아, 나 이거 외웠는데 방금. 빠베 빠베 ghost ghost marine 빠베. 아, 진짜 빠르네. 빠베 ghost 빠베 ghost. <laughs> Marine 눌렀어, 씨. Marine marine ghost ghost. 아, 빠베시구나. 아, 주황 개잘하네. 우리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암호 회복 해독해봐. 뭔 소리야. 자, 다음 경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놀랍네요. 세계여행, 시즈 모드 피하기, 기억력 테스트, 스커지 죽이기. 자, 레이스와 스커지가 중앙에서 날아오고 있습니다. 스커지를 A 죽이면은 점수를 얻고, 레이스를 죽이면 점수를 잃는다. 아, 뭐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스커지를 잡으라는 거야? 여기만 봐야겠다. 안 나타나네. 오! 지렸다! 아, 지렸네. 스커지 전문, 스커지 전문이라니. 그냥 죽인 건데. 뭐만 하면 스커지래. 예쁜 여자와 못생긴 여자. 스커지가 한 마리 있다. <laughs> 왜 또 스커지야? 예쁜 여자를 만나면 점수를 얻는다. 못생긴 여자를 만나면은 점수를 잃는다고 하네요. 예쁜 여자를 만나는 거야. 예.
예쁜 여자를 만나는 게 좋죠. 기왕이면 여러분들 뭐 여자를 만날 때도 예쁜 여자를 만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죠. 자, 좋아요. 예쁜 여자 계속 만나고 있어. 예쁜 여자 막 이티 인기남? 이티! 인기남! 스커지 전문이라니, 이거! 아니, 슈발! 뭐만 하면 스커지래. 자폭맨 컨트롤! 한 마리의 자폭맨이 있다. SCV를 A 강제 어택해서 죽여라! 20kill을 먼저 달성하면 승리! 와, 이거 어떡해. 거기서 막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막 여기서 뭉쳐 나오지 않을까, 얘들아? 여기 대박. 아니, 슈발, 죽으니까 나와. 한 번 더 나에게 슬픔 같은. 아, 보라가 이기네. 아, 보라 빠른데. 아, 스팸님이네요. 역시 스팸님. 잘 드시네요. 예. 자, 또 쭉쭉 찍어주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숨어있는 녀석 죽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럴커와 시민이 있다. 럴커로 시민을 A 강제 어택해서 숨어있는 유닛을 죽일 수 있다. 10kill을 먼저 달성하면 승리. 아, 이렇게 해서 cloaking된 애들을 찾아 죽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니야? 맞는데. 여기 아니야? 여기인 것 같은데? 아니네. 어딨어? 아! 파이어! 이 개잘해! 아니, 이게 왜 스커지 전문이야? 뭐만 하면 이티 스커지래. 자, 3승리로 현재 1등 달리고 있는 이티입니다, 여러분들. 압도적이네요. 자, 미니게임 선택. 랜덤! <laughs> 이거는 좀 약간 언급하기가 좀 그렇네요. 네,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네, 아콘을 잡는 게임이네, 아콘 잡기. 그러니까 아콘을 막타를 치면 되는 게임이에요, 여러분들. 마린 죽어도 다시 나오니까 죽어도 되고. 마린의, 마린이 아니라 그 아콘을 막타를 쳐서 잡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잡으면.
아니 미친, 왜 이렇게 세? 아, 체력 얼마 없어. 100 남았다. 서서히 서서히 나의 승리가 눈앞에 있어. 잡았다. 끽끽끽. 기가 막힙니다. 아, 또 스커지 전문 하지 마. 아이, 씨발, 왜 스커지 전문이야 이게. 스커지니 이티 성대모사 해달라고? 뭔 소리야. 살인자, 모든 시민을 죽여라. 너는 6마리의 바이오벳을 가지게 된다. 90초 안에 최대한 많이 죽여라.
You got my attention. Fire it up. Let's burn. Naturally. Fire it up. Let's burn. Let's burn. Fire it up. Slam it. You got it. Let's burn. Slam it.
나 놀고 있냐? 어.
Naturally. You got it. Let's burn. Yes.
왜 놀아? 때려봐, 줘.
You got my attention. You got my attention.
초록 좀 방해하고 싶은데.
Let's burn. You got it.
초록 것 좀 뺐지. 아, 초록 빠르네. 어차피 다음 판에 제가 이기게 돼 있기 때문에, 아, 다음 판 뭘 하셔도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자, 도박, 도박. 경마 갑시다, 경마. 좋았어. 이건 이티가 이기죠. 항상 중요한 여러분들, 뭐를 선택해라? 토마스를 선택해라. 토마스가 누구냐? 바이오벳입니다. 바이오벳 선택하는 사람이 무조건 이겨요. 이거 진짜 애들이 바이오벳 안 고르는데 후회할걸? 바이오벳 고르는 게 무조건 좋을걸? 바이오벳 고르는 게 좋습니다. 아, 씨발, 하필 내 다음. 그러면은 이게 예쁜 사람이 달리기도 빨라요. 못생긴 애들은 달리기도 느려. 예. 예쁜 여자 갑니다. 자, 예쁜 여자라. 예쁜 여자가 빨라요. 예, 예쁜 여자가 달리기도 빠르고 얼굴도 예쁘고 마음이 착해 요즘에는. 예.
갑니다. 3, 2, 1, 스타트! 자, 1등 현재 토마스 달리고 있어요. 토마스. 아주 역전단의 예쁜 여자. 토마스네. 예쁜 여자냐. 아, 예쁜 여자 뒤로 쳐지기 시작하면서, 아, 토마스 치고 나가면서 계속 1등입니다. 토마스, 토마스. 아, 하지만 예쁜 여자 치고 나갑니다. 예쁜 여자 역시 예쁘네요. 아, 뛰는 모습도 예뻐. 자, 그러면서 고스트 치고 나갑니다. 하지만 예쁜 여자 토마스, 고스트, 예쁜 여자 고스트. 아, 고스트, 고스트 1등, 2등 예쁜 여자, 3등 토마스. 갈색이 승리하네요. 이걸 고스트가 이기네. 자, 다음 경기입니다. 배스킨라빈스, 횡단보도 건너기, 배스킨라빈스. 이거는 다굴 맞을 경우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승리할 가능성 거의 없겠네요. 예. 하지만 모르지. 엄청난 계산을 통해서 이길 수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그러면은 돌아왔을 때 2를 해도 안 죽어. 아, 원이구나 이거. 자, 배스킨라빈스 이제 31 해보셨죠 여러분? 31에 걸리면 죽는 것처럼 이것도 못생긴 여자가 걸리면 죽는 겁니다. 요번에 안 죽겠네요. <laughs> 헤헤헤. 누굴 죽일까? 보라색님 한 번도 못 이겼기 때문에 보라색님을 저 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라색님 힘내세요. 자, 보라색님 별풍 감사. 스팸님 그런 걸로 아는 거 아니에요. 예. 자, 일단 <laughs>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계산 잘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잖아. 그럼 내가 돌아왔을 때 죽는단 말이야. 그럼 하나를 하는 게, 지금 내가 돌아왔을 때 죽을 확률을 굉장히 줄이는 거죠. 혹시 여기서 두 개만 안 하시면 될 것 같아. 오케이. 됐어. 두 개, 두 개, 두 개 하면은 살 것 같은데. 아, 내가 죽을 것 같은데, 왠지. 두 개 하자. 오케이. 나이스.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거는 갈색 아니면 보라색님이 죽는 건데, 아, 이거는 갈색님 안녕히 가세요, 네. 어쩔 수 없다. 이거 내가 진짜, 이거는 보라색님 지금 0점이잖아. 보라색님 밀어줄 수밖에 없어. 자, 좋았어. 오래 살아남았다, 이제. 이 갑시다, 당당하게. 당당히 이 갑시다. 계산하지 말고. 2 해라. 2 하면, 이거 보라색님이 나 살려드리겠죠? 보라색님, 믿습니다. 보라색님 믿습니다. 그렇죠! 이게 정치죠. 이게 정치입니다, 여러분들. 계산의 끝. 아, 용기를 같은 희망의 끝을 이겼다! 그 넓은 대지에 이티! 클라자! 뭐래도 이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뭐야? 뭔데? 아이, 시간초 있냐? 아니, 이거 시간초가 왜 있어, 이게? 아니, 이긴 건데, 슈발! 이걸 이렇게 하네. 아니, 미친. 시간초가 왜 있어, 이게? 아, 돌아뿌겠네. 수건 돌리기, 뭐야? 사면초가, 오버로드가 상하좌우에서 몰려온다. Overlord를 피해라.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Overlord가 사방에서 몰려오고 있습니다. Overlord를 피하면 되는 게임이에요. 자, 폭탄 피하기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네, Overlord를 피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자, Overlord가 사방팔방 지나다니고 있어요. 자, 보라, 초록, 그리고 주황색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과연 누가 1등을 가져갈지. 동시에 죽으면 무승부도 되거든요. 자, 일단 보라색과 주황색, 과연 누가 승리를 가져갈지. 주황색, 보라색 위험합니다. 보라색, 보라색! 와, 주황, 오, 주황이 피했어요. 그거를. 기가 막히네요. 하, 한 경기만 따내면 이기는데 그거를 슈발 왜 안 들어갔지 내가. 달리기 경주. 움직이는 유닛에 부딪힐 경우 속도가 느려지게 된다. 큰 유닛에 부딪히면 더욱 느려진다. 가장 맨 위에 도착하면 승리라고 하는 게임이네요. 자동차 경주. 따따따따따따 따라라따따. 이렇게 박으면 느려지기 때문에 빨리빨리 들어가는 게임이에요. 들어갑니다. 현재 스코어. 현재. 자, 좋아요. 주황색 느려졌기 때문에 역전할 수 있습니다. 역전, 역전. 자, 탱크, 탱크 피해, 탱크 피해. 자, 초록색 1등인데요. 초록색 1등인데 언제든지 부딪히면 역전되기 때문에 끝까지 달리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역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 오오오. 초록색 지금 방향 트느냐고 저한테 따라잡혔죠? 아이, 슈발, 이거 뭐야. 피할 수가 없게 오네. 자, 박아라. 아, 초록아 박아라, 제발. 그렇지. 더 박아, 더 박아, 더 박아, 계속 박아. 좋았어. 좋았어. 역전할 수 있다. 역전할 수 있다. 자, 탱크 박으세요. 야메떼. 아, 뭐야. 주황색 언제 왔어? 주황색 박아라. 그렇지. 주황색 박아라. 한 번 더 박아라. 역전. 주황색. 야, 이 씨발, 빨배 저리가. 아, 존나 아까워. 씨발. 아, 이게 안 들어가지네.
아, 주황색을 진짜 잡을 수 있었는데, 아, 파이어맨 때문에 살짝 옆으로 피했던 게, 아, 그냥 앞으로 달릴걸, 슈발. 개아깝네. 자, 스커지 경주. 스커지를 움직여서 경주해라. 갈색 땅에 따라서 움직여라. 움직이는 유닛에 부딪히면 스커지가 멈추게 된다. 두 바퀴를 먼저 돌면 승리라고 하네요. 자, 스커지 경주는 이제 스커지를 이용해서 경주를 하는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자, 스커지를 이용해서 경주를 했을 때, 이렇게 박을 수도 있지만은 여러분들 컨트롤 통해서 스커지를 최대한 사용을 해줘서 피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자, 이렇게 키보드를 같이 이용해서 움직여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시청자분들이 이티의 그런 클라쭈를 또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경기죠. 자, 스커지 1등입니다. 자, 현재 한 바퀴. 자, 두 바퀴 돌면 승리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굉장히 또 집중을 해야 될 거예요, 시청자분들도. 자, 스커지가 한 번에 쑥 돌아오는 이티 클라쭈. 그러면서 한 번에 또 들어갑니다. 한 번에 막힘도 없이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스커지 하면 이티죠. 자, 클래스 있게 1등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아, 역시 이티가 1등이죠. 따라따라따따. 후후! 스커지 전문이라니!
같이 생긴 이의 머리 아하하하 우스워.
아니, 뭐 스커지만 하면 이기네, 근데. 어떻게 된 거야? 잘하죠?
송아지를 닮았네 이티의 눈은.
스바꼼이지. 스커지 박으면 꼼짝도 못해, 니네. 자, 이렇게 돼서 가볍게 승리를 가져갑니다.